반갑습니다. 왕고집입니다. 오늘은 리모델링 현장에 거실과 베란다 사이에 설치하는 분합문이라는 주제로 오늘 현장 촬영을 나왔는데요. 어, 이게 리모델링을 하다 보면 어, 예상치 않은 변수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도 어, 처음에 철거를 하고 문을 또 제작을 해서 오늘 설치를 하러 왔는데, 어, 분합문은 이렇게 마루를 전체를 다 걷어내고 새로 마루를 하는 세대에서는 어, 마루를 저희가 또 밑에 문틀로 가공을 해 갖고 와서 이렇게 하는 아주 특별한 현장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리모델링 현장에서 그때그때 맞춰야 되는 그 타임에 맞춰서 저희가 또 중문을 설치하는 방법을 오늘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컨셉은 어, 여기, 여기가 바로 이제 베란다고요. 음, 문을 이제 열으면 이쪽은 이제 거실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아파트들은 이렇게 베란다 쪽이 보일러가 안 들어와요. 보일러 안 들어오고 이렇게 확장 세대라 그래요. 확장 세대. 그래서 확장을 하면 어, 굉장히 추워요. 여기 유리가 시스템 유리지만은 한 겹이에요. 한 겹. 그래서 이 유리를 뭐 복층 유리 그 더블 창으로 하지 않은 이상은 어, 너무너무 추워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제 중간에 그 분합문을 설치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도 어, 그런 이제 분합문을 설치하는 그런 세대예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분합문을 이제 철거를 하고 여기다 이제 새로운 이제 요즘에 맞는 어, 초슬림 중문으로 해서 어, 폐유리를 해서 보온이 잘 되게 어, 보온에 굉장히 신경을 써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 컨셉은 기존의 거실 바닥과 베란다 거실 바닥을 다 하나로 합쳤어요. 하나로 합쳐서 턱을 없애야 되니까 어, 기존에 이제 앞으로 기존 마루를 다 걷어낸 상태에서 앞으로 설치해야 될 이 마루예요. 이 마루를 어, 공장에서 이제 가공을 해왔어요. 이렇게 네일을 파서. 원래 여기는 이제 이 블랙으로 하면은 블랙 문틀이 들어가는데, 어, 여기는 좀, 어, 좀 신경을 많이 써서 문틀을 아예 앞으로 깔을 마루를 미리 가져와서 가공을 해서 바닥 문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문을 이제 설치하고 가면 여기에 맞춰서 이제, 어, 마루를 이제 작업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음새도 없고, 어, 마루와 또 일치감이 쫙 되니까, 어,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어, 리모델링 현장에서는 이렇게 그 현장에 맞게 맞춰서 작업을 해야지만이 문이 예쁘게 나와요. 그냥 막 문만 갖다가 설치한다고, 어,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어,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어, 인테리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어, 그런 중문 작업이에요. 그래서 오늘, 어, 그런 중문 작업을 하는 거를, 예, 부분 부분 보여드리고, 어, 나중에 설치가 다 된 상태에서 또 리모델링이 다 되고 공사가 끝나면 그때 한번 또 다시, 어, 이 편으로 해서 제작을 해서, 어, 멋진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이렇게, 어, 현장에서 해가 뉘엿뉘엿 해질 때까지, 어, 공사를 마무리를 했어요. 어, 오늘 분합문은 지금 너무 공사 현장이 지저분해서, 어, 잘 보여줄 수가 없어요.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분합문, 음, 엔지. 자, 이렇게 분합문이, 예, 문을 당기면 이렇게 문이 쭉 나와요. 어, 요거는 지금 먼지 때문에 많이 뺄 수가 없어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숨겨두고 이 부에서 인테리어가 모두 끝나고 청소 깨끗하게 해놓고, 예, 이 부에서, 어, 분합문 마무리된 상태, 마루 마감된 상태, 예, 문이 어떻게 열리고 닫히는지 한번 자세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왕고집이었습니다.